500명 가까이 되는 모든 사람들을 구출할 수 있으니.
여러분 힘찬 박수로 환영합시다. 우리 박근혜 퇴진!
박근혜 퇴진에 우리 한국노총 100만 조직이 앞으로 퇴진할 때까지 선봉해서 중심에 서겠다는 것을 결의했다는 것을 보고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노동자들을 핍박했습니다. 노동자들을 탄압했습니다. 경제가 어렵다는 것도 노동자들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일자리가 전혀 없고 130만 백수들이 있는 이 사회, 이 가당찮은 이 사회를 만든 박근혜가 모든 책임을 노동자들한테 책임을 지었습니다. 이 시기에도 박근혜 정권은 헌법을 짓밟고 근로기준법을 짓밟았습니다. 용서할 수 있습니까? 절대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